네, 대손세액공제 신고서의 테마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장 최근에 나왔어요. 예, 6월 달에 기출이 됐고, 패턴을 봤을 때는 이제 한동안 안 나올 것 같은데 <laughs> 저는 안 나온다고 보거든요. 왜냐하면 74회 때 나오고 안 나왔어. 중간에 이제 뭐 짬뽕으로 한번 나온 적이 있었는데 일단 그렇고, 이 가경 비하라고 하는 거 보니까 이게 출제하신 분이 청주 사람 같아요. 이게 우리 동네 청주에 있는 지명이거든요. 그래도 뭐 그건 중요한 건 아니고. 자, 한번 가볼게요. 이거 요건 판단을 잘 하셔야 되는데 우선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3점밖에 안 돼서 한 줄에 1점이에요. 그냥. 예, 이렇게 목숨 걸 게 아니라는 거지. 이거 하나 맞추려고 세법 공부 빡시게 하는 것보다 분개 하나 맞추는 게 낫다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린 이유는 그런 것 때문입니다. 근데 다들 불안해 하시니까 또 해야 되겠죠. 자, 한번 가볼게요. 자, 항목별로 보겠습니다. 지금 2020년 기준이죠. 7월 31일 날 거래를 지금 했는데요. 770만원 가경, 부도 발생일이 10월 31일이면 일기 확정대로 따져보면요. 이제 이거 판단하셔야 되는데, 요건 판단. 10월, 그죠? 그 다음에 11월, 12월, 1, 2, 3월, 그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러니까 3월 31일이 지난 4월 1일 날이 속하는 과세기간에 확정신고 기한까지니까, 예, 공제는 됩니다. 예, 일단 요거는 입력을 하실 수 있겠고요. 그죠? 그러니까 10월 31일이니까, 그죠? 한 달, 두 달, 세 달, 네 달, 다섯, 아, 여섯 달. 여섯 달이니까, 아, 쏘리. 5월 1일이네요. 그죠? 4월 31일까지 가니까. 날짜 계산 잘못했어요. 5월 1일 날이 되겠습니다. 그죠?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죠? 6개월이 지난 4월 30일에 만약에 1일이면 이제 아까 제가 계산한 게 맞는데 말일이기 때문에 5월 1일 날로 보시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5월 1일자로 일단 기준은 일을 잡으시는 게 맞고요. 공제가 가능합니다. 자, 요거 한번 입력을 먼저 해볼게요. 자, 대손세 공제 신고서 일기 확정, 확정 때만 작성되죠. 대손 확정일이 나오는데요. 요게 이제 중요하죠. 2020년 5월 1일로 입력하시는 게 맞겠고, 대손 금액은 이제 부가세 포함 금액 입력하시면 쪼개집니다. 그 다음에 F2번 눌러서 가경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 요거는 이제 5번 부도 6개월 경과로 설정을 하시면 되겠어요. 일단 가능하고요. 자, 그 다음 두 번째를 볼게요. 자, 두 번째는 이제 외상 매출금에 대한 내용인데요. 5월 31일 거래일자가 이렇게 되어 있고 550만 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비하라는 거래처, 예, 실제로 청주에 비하동이 있어요. 확정 판결을 4월 1일 날 받았다. 이것도 뭐 문제 없어요. 그대로 입력을 하시면 되는데요. 이건 뭐 즉시 대손이죠. 자, 그러면 2020년 4월 1일 날이 되겠고요. 550만 원 입력하시면 되겠고, 자, 거래처는 F2번 눌러서 비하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 일단 이건 뭐 1번이에요. 파산. 예, 됐고. 자, 그 다음에 마지막 세 번째 거를 보시면 미수금, 뭐 이것도 대손세 공제 대상이 일단은 뭐 내용 자체가 안 되는 건 아닙니다. 근데 내용을 쭉 보시면 5월 9일날 대손 처리를 회사에서 했는데 저당권을 설정하고 있음. 그래서 안 돼요. 그러니까 미수금이라서 안 되는 게 아니라 저당권 설정되어 있는 채권에 대해서는 이미 법적 절차를 회사가 해놨기 때문에 어떤 국가에서 법으로 이걸 구제해 줄 이유가 없다고 보는 거죠. 알아서 셀프로 잘 해놨으니까. 그래서 이거는 입력 대상이 아닙니다. 자, 원래 이제 TAT 2급은 좀 더 어렵죠. TAT 2급을 이해하셨으면 사실 이거 어려운 건 아닌데 여기까지만 하신 다음에 저장을 누르시고 나오시면 끝이에요. 뭐 부가세 신고서까지 갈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래서 전산세무가 TAT 2급에 비해서 이런 부분들이 실무에 써먹을 게 없다고들 이제 폄하되는 거예요. 이게 전반적으로 TAT 2급은 프로세스를 가르치는 시험인 반면에 얘는 범위만 지랄나게 넓고 그렇잖아요. 막 안 쓰는 거 막 실무에 안 쓰는 거 막 이런 거 내잖아. 이게 3점밖에 안 준다고. 만약에 입력을 안 하면 1점을 버는 거고요. 한 칸에 1점이라 그랬잖아요. 입력을 하면은 이거는 <laughs> 마이너스 1점을 당합니다. 오히려. 그게 깎여요. 그래서 그런 내용을 좀 참고하시면 좋겠어요. 자, 한참 안 나왔죠? 74회 대흥. 빌런 같은 문제가 드디어 나왔어요. 요건 판단을 잘 하셔야 되는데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자, 천천히 볼게요. 일단 자, 1번부터 1기 확정입니다. 당사는 1월 5일 날짜 잘 보셔야 돼요. 호연, 부가세 과세되는 제품을 공급하고 약속어음을 이제 받은 약속어음, 받을 어음이죠. 5월 8일에 부도가 발생했다. 저당권 설정하고 있지 않다. 여러분 5월 8일 날 부도가 발생을 하면은 이거 언제 확정이 돼요? 6개월이 지나야 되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자, 따져볼게요. 5월 8일, 6월 8일, 7월 8일, 8월 8일, 그죠? 9월 8일, 10월 8일, 11월 8일. 일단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지난 다음 날인 11월 9일이 속하는 과세기간의 확정신고 기한. 그러면 언제요? 2기 확정 때 가능한 거죠? 지금은 가능하지 않습니다. 입력하지 않습니다. 자, 두 번째, 외상매출금 5,500만 원, 부가세 포함은 2017년 2월 9일 백두상사 이때 매출을 한 건데 법률상 회수 노력을 다하였으나 회수하지 못하였고 소멸시효가 완성되었다. 예, 요거는 가능하죠. 자, 요거는 500만 원 가능합니다. 바로 입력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742번 코드 대흥이고요. 요거는 일기 확정이니까 4월부터 6월. 자, 대손 확정일은 2020년 2월 9일로 보시면 되겠고, 대손 금액은 5,500, 500만 원 나오죠. 거래처는 F2번 눌러서 백두상사. 그 다음에 6번 소멸시효 완성이 되겠어요. 자, 이렇게 입력하시면 되겠고, 자, 다시 돌아갈게요.
자, 3번. 2018년 6월에 파산으로 대손 처리를 했던 상생이라는 거래처가 있나 봐요. 외상매출금을 1650만원, 60%에 상당하는 금액인 990만원을 현금으로 회수했다고 돼 있어요. 이 현금 회수라면 이제 마이너스 대손이 되는데, 예, 마이너스 입력하셔야 돼요. 대손세 공제를 이미 받았는데 토해내란 얘기죠. 예, 또 대손사유는 이걸로 하라고 돼 있어요. 여기서 특이사항이 있다면 요거를 우리가 대손세 공제를 받을 땐 플러스 값을 입력하지만 대손을 지금처럼 이렇게 회수했을 경우에는 마이너스 990으로 입력을 하셔서 이게 마이너스 90이 되도록 하시면 됩니다. 자, 이거 어떻게 하는지 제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2020년 6월 17일 날이 일단은 사유 발생일이 되고 회수한 날짜. 그 다음에 990을 입력하시는데 마이너스 990으로 입력하셔야 돼요. 그럼 마이너스 90 뜨죠? 네, 이렇게 나와야 돼요. 그 다음에 F2번 누르신 다음에 상생 이렇게 하시고 7번 직접 입력을 하신 다음에 대손 채권 띄우고 일부 회수 이런 식으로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 넘어갈게요. 자, 4번 볼게요. 3월 2019년 작년이죠. 3월 16일 당사 공장에 사용된 기계장치를 태안실업 770 부가세 포함 외상으로 매각을 했다고 되어 있습니다. 뭐 좋아요. 미수금이죠. 근데 사망을 했기 때문에 받을 수 없음. 예, 요거는 즉시 대손 사유가 인정이 되죠. 예, 뭐 미수금도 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요 내용을 가지고 공제를 들어가면 역시 2020년 5월 20일 확정이 된 거죠. 그 다음에 금액은 770 그리고 F2번 누르셔서 태안실업 이렇게 하셔서 사망 3번 이렇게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 내용이에요. 자, 다 됐으면 저장 버튼 눌러주시고 마무리하시면 되겠어요. 끝. 뭐 부가세 신고서를 갈 필요도 없고 정리분개를 할 필요도 없고 AT보다 훨씬 쉽습니다. 다만 이제 요건 판단을 하는 부분들이 좀 짜증이 날 뿐이죠. 자, 이것도 하나의 1점씩 해서 예, 이건 1번 같은 경우는 아무것도 입력 안 하면 1점을 주는 거죠. 자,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어느덧 마지막 테마입니다. <laughs> 뭐 몇 개 안 나와요, 사실. 예, 몇 개 안 나와서 뭐 어쨌든 그런 내용이고 바로 들어갈게요. 64회 대손세액 공제신고서 거의 뭐 예, 텀이 별로 <laughs> 진짜 한참 한참 걸려요. 예. 자, 하나씩 볼게요. 2019년 8월 1일 충성물산 예, 제품 매출하고 1,100만 원 부가세 포함은 미진상에서 발행 약속어음을 수령했다. 뭐 좋아요. 근데 6개월이 지난 5월 5일에 부도 확인을 받았다고 돼 있어요. 근데 지금 2기 확정이죠. 그럼 이거는 여기까지만 보면 대손세액 공제가 가능한데 저당권을 설정하고 있기 때문에 공제 대상에선 제외됩니다. 1번은 입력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저당권 설정이 없었으면 얘는 가능해요. 저당권 설정되어 있기 때문에 공제가 안 된다. 그런 내용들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2번.
자, 외상매출금 중 3,300만원 부가세 포함은 2017년 10월 21일 영광상회에 대한 것이다. 외상매출금 회수를 위해서는 최선을 다했으나 회수하지 못하고 소멸시효가 완성되었다. 예, 요거는 공제사유가 되죠. 바로 요거 입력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광상회. 자, 10월부터 12월 되겠고요. 대손 확정 첫 번째 거는 이제 10월 21일 되겠죠. 대손 금액은 3,300 이렇게 가시면 되겠고, F2번 눌러서 영광 이렇게 불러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요거는 6번 소멸시효 완성이죠. 이렇게 입력하시면 되겠고요. 자, 다음 넘어갈게요. 자, 3번을 보시면요. 2013년 1월 3일로 상신건업. 네, 날짜 잘 봐야 돼요. 김수경 재화를 공급하면서 발생한 외상매출금 220 부가세 포함을 회수하지 못하고 있다가 8월 27일 법원의 회생계획 인가 결정에 따라 회수할 수 없게 되었다. 일단은 회생계획 인가 날짜가 8월 27일이니까요. 예. 저거는 일단 못 받는 걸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일단 요거는 가능하다. 자, 그래서 입력을 이어서 가시면요. 2020년 8월 27일 되겠고요. 220만원 입력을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F2번 누르신 다음에 상신, 예, 건업, 그리고 요건 이제 7번 회생계획 인가 결정. 잠시만요. 이게 있을 텐데 잠시만요. 아, 없구나. 예, 하나 만들어야 되겠어요. 그래서 회생계획 인가 결정으로 그냥 하나 만드시면 돼요. 그냥 이런 식으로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장하고 나오시면 됩니다. 자, 대손세액 공제는 어차피 안 나올 거지만 또 불안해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일단 해드렸는데 안 나온다에 제 손모가지를 걸겠습니다. 안 나옵니다. 안 나와요. 넘어갈게요. 자, 한 가지 테마를 더 한 다음에 녹화를 종료할 건데요. 부동산 임대공가 명세서 볼게요. 요거는 나올 것 같아요. 요 준비를 좀 해놓으시면 좋을 것 같고. 자, 또 이자율은 뭐 몇 퍼센트로 가정한다고 돼 있으면 그걸로 하시면 되겠고, 혹시 안 나오면 자동 반영되는 걸로 이제 쓰시면 됩니다. 이게 TAT 2급하고 비교했을 땐 상당히 쉽습니다. 그냥 입력만 하면 돼요. 뭐 부가세 정리분개, 세금계산서 입력 이런 거 하나도 안 시켜요. 그러니까 실무에 가서 써먹을 게 없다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너무 얄팍하게만 하니까. 자, 그냥 그대로 <laughs> 보고 다 치시면 돼요. 뭐 다른 거 하나도 없이 그냥 요거는 이제 임대기간 갱신인데 요것만 좀 신경을 쓰면 되고 나머지는 뭐 건드릴 게 없어요. 자, 바로 입력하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872번 주식회사 미래전자 들어온 화면이고요. 10월부터 12월. 자, F2번 누르신 다음에 회사 코드 불러올 수 있어요. 고향상사. 그 다음에 뭐 동은 없고 층만 있죠. 1층 102호. 그 다음에 쭉 보시면 면적은 88. 그 다음에 용도는 사무실이라고 치시면 되겠고, 임대기간은 이제 두 가지가 있죠. 2018년 11월 1일부터 2020년 10월 31일 하나 종료됐고요. 여기서 이제 보증금은 1,000만 원, 월세는 100만 원, 관리비도 있어요. 관리비는 10만 원. 이렇게 순차적으로 입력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 요 계약갱신일은요 2020년 11월 1일로 하시면 돼요. 그럼 딸려가죠. 2022년 10월 31일에서 추가사항을 또 입력해주면 지가 이어서 알아서 계산해줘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만 입력하시면 돼요. 15만원 이렇게 입력하시면 돼요. 끝. 됐고, 그 이자율에 대해서는요, 이쪽에 보면은 1.8%라고 가정한다고 되어 있는데 만약에 문제에서 특정 이자를 주면은 여기서 이자율을 바꾸시면 돼요. 그래서 얘를 눌러주시면 현재 1.8% 되어 있죠? 그죠? 예, 그래서 그냥 뭐 확인하시면 돼요. 그냥 바꿔야 될 일이 있다면 저기서 바꾸시면 되고, 그런 말이 없으면 그냥 넘어가시면 됩니다. 자, 다음에 F2번 누르신 다음에 대형 역시 이것도 2층 201호가 되겠죠? 자, 면적 88, 그 다음에 사무실 똑같습니다. 자, 그리고 얘는 이제 계약기간이 그냥 그대로예요. 2020년 12월 1일부터 2022년 11월 30일. 그죠? 그 다음에 금액은 1,500, 그 다음에 200, 그 다음에 월세가 15만원 이렇게 입력하시면 되겠습니다. 다 입력을 하시면 아래쪽에 이렇게 월세와 간주임대료 집계가 되는데 사실 뭐 <laughs> 여기서 끝났어요. 뭐 더 할 거 없고 여기서 그냥 저장이 있죠. 이거 한번 눌러주시고 나오시면 돼요. 여기까지입니다. 끝. 그 간주임대료 정리분개 이런 걸 하나도 안 내요. <laughs> 진짜 진짜 쓰레기야. 내가 봤을 땐. 넘어갈게요. 자, 그리고 한동안 좀 뜸했어요. 밑에 보면 또 뭐 갱신 이렇게 나오는데 이것만 좀 조심하면 되겠고, 자, 이것도 너무 쉬워서 <laughs> 그냥 입력을 할게요. 뭐 계약 갱신이 나오는데 뭐 이게 없어도 그냥 갱신, 예, 알 수 있죠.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프로그램 같이 볼게요. 자, 조회 기간은 일기 예정 1월부터 3월, 그 다음에 F2번 누르신 다음에 한길상사, 예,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뭐 1동 1층 1호 101호죠. 예, 이렇게 뭐 시킨 대로 하시면 되겠고, 면적은 100, 용도는 상가죠. 그 다음에 계약 임대차 기간 2020년 1월 1일부터 2021년 12월 31일 그대로 써주시면 되겠고, 5천만 원, 월세 200, 관리비는 없어요. 근데 요즘에는 관리비가 나오는 추세인 것 같아요. 커피 상사. 자, 그 다음에 이제 1동 2층 201호 이렇게 뭐 칸만 잘 채워주시면 되겠고, 90제곱미터, 용도는 사무실 두드리면 돼요. 2018년 2월 1일부터 2020년 1월 31일. 자, 보증금 각각 다르기 때문에 조심해서 입력해야 돼요. 100만원 월세 이렇게 가시고, 밑에 보면 이제 또 2020년 2월 1일 그대로 가죠. 2022년 1월 31일. 그 다음에 뭐 그냥 쳐주면 돼요. 그냥 칸에 넣고 치는 게 뭐 세법적인 뭔가 이게 AT처럼 뭔가를 <laughs> 여러분들한테 시키는 게 아니잖아요. 그냥 하면 돼요. 그냥. 좋아요. 저장 누르고 나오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하시면 되겠습니다. 뭐 별다른 간주임대료 이자율에 대한 언급이 없잖아요. 그럼 여기까지만 하시면 되는 겁니다. 저장하고 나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됐습니다. 끝. 자, 이번에는 72의 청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청용. 패턴이 이제 똑같죠? 눈에 들어올 겁니다. 그죠?
자, 보니까 계약갱신일이 틀렸어요. 이거 2020년이죠. 예, 오타가 났습니다. 일단 제가 잘못했고 이건 <laughs> 나머지 다 똑같습니다. 자, 신미상사. 자, 요거 한번 해볼게요. 자, 우선 자, 4월부터 6월 들어가신 다음에 F2번 누르셔서 신미상사. 예, 신미상사. 그 다음에 동이 없죠. 그러면 그냥 층하고 호수만 입력하시면 돼요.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면적은 87, 용도는 사무실 하시면 되겠고요. 하나만 나왔기 때문에 어렵지 않습니다. 임대기간이 있죠. 2018년 5월 1일부터 2020년 4월 30일. 예, 그 다음에 금액은 1,000만원, 월세. 예, 똑같은 패턴이죠. 지금 보면, 그죠? 관리비. 최근에 나왔던, 예, 뭐 문제랑 똑같습니다. 그죠? 그리고 계약갱신일은 이렇게 엔터를 치시면 엔터만 한번 쳐도 돼요. 그럼 다 자동으로 다음날로 2월 되거든요. 2022년 4월 30일 2천만 원 180. 예, 이건 뭐 요번에 나올 확률이 있으니까 또 준비를 좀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요런 식으로 그냥 입력하면 돼요. 끝. 예, 빠져나오시면 됩니다. <laughs> 저장하고 빠져나오시면 믿기 힘들겠지만 이게 끝이에요. AT랑 너무 다르죠? 다음 넘어갈게요. 자, 뭔가 AT스러운 문제를 냈어요. <laughs> 일기 확정, 예, 부가세 신고서에 반영하라. 야, 이러면은 이제 오지고 지리는 거죠. 예, 신고서까지 가야 돼요. 그 다음에 전자증명서 발급하였고, 전표 입력은 생략한대요. 이게 무슨 얘기인지 알아요? 신고서만 작성하라는 얘기예요. 부동산 임대업으로 가정하라고 돼 있어요. 야, 이거 오지고 지렸어요. <laughs> 자, 여기 다 나와 있어요. 일단 주소, 그 다음에 사무실, 면적, 예, 뭐 이렇게 되어 있고, 주소에 보면은 여기 다 필요 없고 그냥 2층, 1동 2층 2호 이게 필요하죠. 그렇고 보증금은 1,000만 원, 그 다음에 월세, 차임이 월세예요. 월세 100만 원, 부가세 별도. 아, 대박. 예. 나머지는 대응인데 LTE, 예, 여기 해당됩니다. 자, 이게 하시면 되는데 여기 끝이에요. 예, 요걸 갖고 하시면 되는데, 자, 한번 해볼게요. 우선 대응을 갑니다. 부동산 임대공가의 명세서 들어와서 4월부터 6월 들어가신 다음에 F2번 누른 다음에 LTE, 예, 그리고 1동 2층 202호 들어가시고, 그 면적은 33제곱미터죠. 그다음에 용도는 사무실, 그다음에 2020년 6월 1일부터, 그죠? 2022년 5월 31일 이렇게 가시면 되겠고, 보증금은 1,000만 원, 월세는 100만 원 이렇게 가시면 되겠어요. 됐죠? 좋아요. 자, 그 다음에 뭐 이건 이제 쉬운데 이제 이걸 반영을 해줘야 되거든요. 실제로 여기서 저장을 한번 눌러주고요. 부가세 신고서를 여기서 한번 띄워볼게요. 부가가치 신고서.
가서 4월부터 6월을 띄우시잖아요. 그러면 횡해요. 무슨 얘기냐면 여기에 나와 있는 내용물에 이걸 반영을 하라는 얘기예요. 월세. 지금은 4월부터 6월 일기 확정이니까 6월달 한 달치만 반영하면 되거든요. 그럼 월세는 세금에서 발급했다고 돼 있으니까 여기에, 그 다음에 간주 임대료 있죠. 요거는 여기에 이렇게 <laughs> 반영을 해주라는 얘기예요. 와, 오지고 지렸다. 그죠? 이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뭐 과세표준 명세까지는 작성 안 시켰으니까 여기까지만 하시면 되겠고, 요거를 저장하고 나오라는 얘기예요. 이게 AT는 가면 이게 자동으로 반영되잖아요. 그죠? 얘는 손으로 치라는 거야. 이러면 또 짜증이 나죠. 여기까지 하시면 됩니다. 자, 부동산 임대공가 명세서 마지막 테마입니다. 또 이번 시간 마지막 문제이기도 하죠. 62회 소망입니다. 2기 예정신고 기간이니까 7월부터 9월까지죠. 그 다음에 등록되는 이자율 이용한다. 예, 맞아요. 옛날에 이렇게 좀 어려웠어요. 그 다음에 뭐 월세 관리비 부가세 별도인데 그냥 신경 쓰지 마시고요. 예, 뭐 나머지는 됐고, 부가세 신고서 작성하라고 돼 있어요. 그 다음에 부동산 임대공가 명세서 내용을 반영해서 해라요. 아까랑 똑같은 패턴이죠. 야, 나이스 상사. 참 짜증 나네 진짜. <laughs> 자, 이게 임대차 계약 갱신이죠. 자, 한번 입력해 볼게요. 자, 622번이죠. 자, 부동산 임대공가 명세서랑 부가세 신고서를 왔다리 갔다리 해야 돼. 요즘에는 근데 요즘 문제가 더 쉽죠. 옛날에는 막 신고서까지 반영시켰는데. 그죠? 자, 일단 7월부터 9월 F2번 나이스. 예. 그 다음에 1동 1층 101호. 그 다음에 면적은 155제곱미터, 용도가 점포라고 돼 있죠. 있는 대로 치시면 돼요. 2019년 8월 1일부터 2020년 7월 31일. 그 다음에 1,000만원, 100만원, 관리비 5만원. 그 다음에 갱신했죠. 그냥 엔터를 몇 번 치시면 돼요. 2021년 7월 31일, 2천만원, 110만원, 그 다음에 5만원 이렇게 입력을 하시면 되겠어요. 끝났고요. 그 다음에 저장을 한번 하시고, 그리고 이제 여기 있는 거를 갖다가 이제 반영해주면 되는데, 부가세 신고서를 들어가요. 신고서를 들어가서 자, 요걸 이제 반영을 해줘야 되는데, 2기 예정이니까 이제 7월 1일부터 9월 30일까지 들어가시면 되겠고, 자, 이제 여기 기존에 있는 내용을 근데 삭제하고 입력하라는 말이 있어요. 보시면 이런 말 있죠. 기존에 입력된 내용은 삭제하고, 그래서 이거를 죄송하지만 다 지워야 돼요. 다 지워야 돼. 이렇게 다 지워야 돼. 이 상태로 한번 만들어 놓고 입력을 하라는 거예요. 야, 진짜 지렸죠? 제가 이 출제하신 분 누군지 알아요. <laughs> 근데 지렸죠? 자, 밑에 보시면 이거 월세는 이거 하시면 되고, 관리비니까 이거 같이 포함해서 335만 원이 세금계산서 발급 금액이에요. 그래서 여기다가 335만 원 입력을 하시고, 제가 봤을 때 이지랄은 안 나올 것 같은데. 간주임대료는 이거예요. 75,245. 이거 건별이죠. 예, 그러니까 AT를 해보고 이걸 하면 좀 이해가 가는데 이 당시에 진짜 AT도 없을 때거든. 이때가. AT 있었구나. 막 생긴 지 얼마 안 됐을 텐데 대낙 알아였어요. 솔직히. 이 이전엔 더 했고 이거 하라는 거예요 지금. 이렇게 하시고 저장을 누르시면 되겠다. 끝. 근데 진짜 지렸죠. <laughs> 자, 여기까지 하시면 되겠습니다. 빠져나오시면 돼요. 끝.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두 가지 테마를 다 완료를 했고요. 뭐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확실히 AT가 신고 부속 서류는 어려워요. 그죠? AT의 신고 부속 서류를 모두 다 이해를 하셨다면 전산세무는 좀 쉬운 편인데, 오히려 전산세무 쪽은 가산세가 나오거나 부가세 신고서 작성을 시킨다거나 하는 뻘짓을 시키는 바람에 그게 전산세무 2급은 좀 짜증이 나고, 분개도 주로 증빙이 나오는 TAT 2급은 분개를 가급적이면 어렵게 안 하고 흐름을 좀 이해시키려고 하는 반면에 전산세무는 분개를 가지고 정말 진짜, <laughs> 예, 진짜 장난 아니죠. 예, 그렇게 반영을 하죠. 자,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